무더위를 피해 떠나는 여름의 신세계. 자연 속 깊은 휴식의 문이 열렸습니다. 해발 천 미터에서 만나는 올여름 가장 시원한 힐링 캠핑. 태백 매봉산 천상의 숲. 이천이십오 년 오월 새롭게 개장한 고지대 숲속 캠핑장. 여름 평균 기온 십구 도, 열대야 없이 숙면 보장. 총 사십사 면의 야영 사이트. 데크존, 쇄석존, 비박존까지 취향대로 선택. 데크존은 하룻밤 요금 사만 원부터 강원도민은 삼십 퍼센트 할인 혜택. 현장에서도 가능하지만 성수기에는 대부분 온라인 사전 예약이 조기 마감됩니다. 예약은 공식 홈페이지에서. 주말엔 치유의 숲 프로그램도 운영. 싱잉볼 명상, 숲속 오감 체험, 숲 해설 산책까지. 자연 속에서 감각을 리셋하세요. 전기 없는 존도 있어요. 보조 배터리, 랜턴 꼭 챙기세요. 주변 관광지도 놓치지 마세요. 낙동강의 발원지, 황지연못, 풍력 전망 포토존, 바람의 언덕, 폐갱도에서 펼쳐지는 화려한 엘이디 체험, 통리 탄탄파크, 바람, 흙, 나무, 고요함. 모든 감각이 다시 깨어나는 시간. 자연이 만드는 프라이빗한 쉼, 올 여름 무더위. 태백 천상의 숲에서 쉬어가세요.